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9월 3일 조정 후에 상승할 종목 9개 말씀드리겠습니다. 9개 중 첫 번째 종목은 LG입니다. LG 같은 경우에 최근의 흐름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길게 횡보하는 구간이었고 오늘 이평선이 모여있는 구간 5개 볼린저 밴드가 좁혀져 있는 구간을 명확하게 양봉으로서 돌파하면서 강한 상승 흐름을 만들어냈다는 것, 그리고 최근 이렇게 저점이 높아지는 추세 라인까지 같이 돌파가 됐기 때문에 이런 대형주들 한번 올라갈 때 생각보다 가파르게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구간에서도 보셨듯이 한번 오를 때 가파르게 올라가는 모습, 의미 있는 저항 가격대를 돌파해냈기 때문에 그 상승이 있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과거에 이렇게 급등할 때 굉장히 좋은 거래량들과 수급이 또 동반됐었기 때문에 요 힘이 있는 상태에서 눌리고 다시 한번 충분히 조정이 나온 상태에서 상승 돌파를 시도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다음 거래일에 추가적인 상승 이어질 수 있는 부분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지금 위치에서 굉장히 중요한 지지 가격대는 83,000원입니다. 83,000원대 이탈하지 않은 선에서 올라오고 있는 5일선을 따라서 우상향의 방향성을 가질 수 있는지 이런 포인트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삼성물산입니다. 삼성물산도 보시면 이렇게 급등하면서 요거 한번 급등했던 이런 흐름들이 있었죠. LG도 마찬가지고 삼성물산도 마찬가지고 저 PBR 관련주로서 이렇게 급등을 했었다가 다시 한번 조정이 있는 상태에서 바로 과거의 바닥권 라인대까지 빠지는 게 아니라 긴 횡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가 다시 한번 힘을 쓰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오늘 6% LG도 그렇고 삼성물산도 그렇고 GS도 그렇고 저는 비슷한 흐름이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다시 한번 모여있는 이평선 구간을 양봉을 만든 상태, 그리고 의미 있는 저항 가격대가 15만 7천원인데 요 가격대 라인 요 위에 매물들까지 돌파하는 시도가 나오지 않을까 기대가 되는 상승을 오늘 보여줬기 때문에 말씀드리고, LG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좋은 상승이 있을 때 좋은 거래량과 수급이 들어오면서 상승, 그리고 꽤 긴 기간 동안 요 횡보의 모습 보이면서 조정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는 돌파의 흐름이 나올 가능성 충분히 있다 생각해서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금호석유입니다. 금호석유도 차트는 비슷하죠. 이평선 5개 모여있는 구간을 오늘 양봉 돌파를 시도하고 있고, 요 종목도 길게 횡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던 게 있었는데 요런 횡보 구간에서의 수급이 꽤나 좋게 들어왔던 요런 부분들 같이 체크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요 저항 라인 때 최근에 수평 저항이 명확했던 14만원대 가격이었는데 14만원대를 돌파하면서 상승해줬기 때문에 요런 힘이 응축된 상태에서의 상승은 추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다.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GS입니다. GS도 앞에 말씀드렸던 저 PBR 관련주들과 비슷한 흐름, 특히 최근에 거래량이 한번 터진 상태에서 쭉 조정을 받고 다시 한번 그 이하 과거에 저점 그렸던 가격대 43,000원대 이탈하지 않은 상태에서 횡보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 그리고 이평선이 모여있는 구간, 5개가 모여있는 구간을 요 GS 역시도 상승 돌파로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저 PBR이라고 할 수 있는 관련주들이 생각보다 강하게 올라가는 모습을 오늘 보여줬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롯데정밀화학입니다. 롯데정밀화학 요 종목도 고점 대비 조정 많이 받았고 최근에 바닥권 다졌던 가격대가 과거에 지지와 저항이 많이 만났던 가격대 대략 42,000원대인데 최근 42,000원대 박스권 저점 잡고 횡보하는 모습 보이다가 최근 상승하려는 모습 보이고 있고, 그리고 이평선 241선을 제외하고 모여있는 이평선 구간을 최근에 돌파 이후, 그리고 박스권의 상단인 가격대 라인이 49,500원인데 49,500원을 오늘 살짝 돌파해주면서 241선 또 오랜만에 터치해줬다는 것, 힘의 응축이 꽤 있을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고, 최근에 수급 흐름 자체도 나쁘지 않게 들어오면서 거래량도 나쁘지 않게 들어오면서 반등의 모습, 박스권의 돌파의 모습을 보여주려고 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말씀드립니다. 의미 있는 박스권 돌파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 있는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DN오토모티브입니다. 이것도 최근에 많이 말씀드렸고, 특히나 이것도 거의 신고가까지 올라간 상태에서 조정, 살짝 반등 이후에 긴 횡보의 모습을 보이다가 요 박스권 가격대 85,000원 돌파 이후에 좋은 상승을 말씀드렸고, 그 이후에 상승 조정을 반복하고 있었지만 결국에는 횡보하면서 힘을 모았던 모습, 다시 한번 과거 요런 저항 라인 때 90,000원대를 돌파하는 오늘의 상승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요런 수급 흐름도 굉장히 좋은 상태에서 신고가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니까, 요거 저점 대비 너무 많이 오른 거 아니냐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굳이 매수하지 않으셔도 되지만 점점 힘을 모았다가 저항 돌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좋은 상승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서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이노메트리입니다. 최근이 아니라 어제죠. 어제 2차전지 대장주들의 상승 흐름이 굉장히 좋았는데 오늘은 대장주들이 대부분 조금 쉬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이노메트리가 오늘 나쁘지 않게 3.8% 상승했고, 큰 그림으로 봤을 때 역시나 과거에 바닥권을 찍었던 가격대 8,600원대 이런 가격대에 최근에 한번 빠르게 터치해주고 나서 반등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그리고 이때 지금 거래량이 한번 크게 들어왔던 이런 모습들이 명확하게 있죠, 분명히. 그러면 요때 매집이 있었다면 정말 긴 조정 이후에 이제는 요 앞에 있는 가격대 라인 요 양봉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니까 최근에 8,600원 박스권 요 종목의 최저점 한번 찍고 반등한 흐름을 보이고 있고, 윗꼬리가 길게 길게 그려지고 있지만 이런 포인트들도 윗꼬리가 분명히 있는 부분들인데 요 윗꼬리를 채워주는 상승이 캔들로서 나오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정말 바닥권을 다지고 2차 전지의 상승이 있을 때 한번 큰 파동이 나올 것을 기대해봐도 되지 않을까 생각돼서 요 위치에서 지금 한번 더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이마트입니다. 이마트 같은 경우에도 이런 저점 가격대 대략 5만원대, 55,000원대에서 많이 말씀드렸는데 이제는 상승 추세가 나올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런 추세로 봤을 때 특히나 이렇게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라인을 횡보로서 돌파하고 쌍바닥을 그리면서 만드는 이런 그림들이 보통 종목의 바닥권에서 많이 나오는 그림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는데 상승 조정, 특히나 이렇게 전체 종목들이 급락이 나왔을 때 이마트 역시도 많이 빠지긴 했지만 다시 한번 5일선 따라서 계속적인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 특히 최근에 역시 거래량이 상대적으로 이런 바닥권 대비해서는 점점 늘어난 모습을 보이고 있고 수급도 잘 들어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계속적인 5일선 상승이 있을 수 있는지 이런 포인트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는 요 지겨운 하락을 끝내고 추가적인 상승이 있을 수 있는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명확한 저항 라인대는 이전에 고점 라인대가 이어지는 요 추세선과 그리고 241선이 거의 겹치는 부분이 저항이 되지 않을까 생각드는데 그 가격대가 대략 67,000원 정도 되네요. 요 추가 상승했을 때 67,000원대 요 구간 넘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해 보이니까 보유하신 분이라면 67,000원대 돌파인지 저항 맞고 다시 눌리면서 조정이 있는 상태에서 다시 한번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현대홈쇼핑입니다. 현대홈쇼핑도 바닥권 라인대 이렇게 다지는 모습 보였다가 한번 크게 상승했고 많이 올라갔던 만큼 정말 많이 빠지면서 과대낙폭의 모습으로 빠지고 있다. 하지만 과거에 박스권 그렸던 가격대 상단 가격 대략 46,000원대에서 최근 반등을 시도하고 있고, 반등 시도 이후에 이평선 역시 모여있는 구간대에서 오늘 2.9%지만 약간 상승일 수 있지만 돌파의 시도 그리고 추세를 이제는 이렇게 고점이 낮아지는 요 라인대를 돌파하려는 흐름이 되지 않을까, 요런 그림을 한번 볼 수 있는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 오늘 의미 있게 48,000원 돌파 이후에 이제는 많이 눌렸던 만큼 크게 돌림의 모습을 이런 식으로 추세를 돌려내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지 이런 부분 한번 체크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